안녕하세요. 지난 시간까지 문장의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명사, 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서술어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 첫 번째로 단순 시제에 대해서 살펴보죠. 단순 시제에는 현재, 과거, 미래 시제가 있는데요. 먼저 현재 시제와 과거 시제를 어떨 때 쓰는지 보겠습니다. 자, 시제와 시간은 뭐가 다를까요? 종종 시제와 시간의 개념을 혼동해서 시제 문법 내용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을 보게 되는데요. 자, 시간은 때의 흐름을 가리키죠. 지난 일, 즉 과거, 그다음에 지금 현재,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 미래, 그 시간, 그 때의 흐름을 말합니다. 그럼 시제는요? 시제는 한마디로 말하자면 동사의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영어에서 보는 enjoy, enjoys, enjoyed, will enjoy 이런 형태들을 우리가 시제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제를 한번 볼까요? Enjoy, enjoys 형태를 현재 시제라고 하죠. 주로 현재의 행동이나 상태를 나타낼 때 사용하기 때문에 이름이 현재 시제일 거예요. 자, 그러나 그 외의 경우에도 이 현재 시제를 사용을 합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먼저 반복적 그리고 일반적인 행동을 나타낼 때 현재 시제를 사용합니다. I get up around 6 in the morning. 나는 아침 6시경에 일어난다. 자, 반복적인 행동이죠. 늘 그렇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이럴 때 얼마나 자주 이런 반복적인 행동을 하는지, 그래서 빈도를 나타내는 그 빈도부사와 종종 이런 문장들을 함께 쓸 수 있는데요. 이렇게요. I usually get up around 6 in the morning. 나는 보통 아침 6시에 일어난다. 자, usually 외에도요. 빈도부사 다른 것들 많죠? Always, often, sometimes, rarely, never 이런 것들과 함께 이렇게 현재 시제는 함께 써서 반복적, 일반적인 행동을 뜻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지속적인 성질이나 상태를 나타낼 때 현재 시제를 사용을 합니다. He has a good sense of rhythm. 그는 리듬감이 좋다.
그리고 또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사실이요. 이건 뭐 굳이 과거로 쓰거나 이럴 수가 없죠. 미래로 쓰거나 할 수 없죠. 현재 시제로 씁니다. Whales are mammals. 고래는 포유류이다. 그죠? 자, 그 다음에 현재 시제로 꼭 현재 사실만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자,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도 현재 시제를 쓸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자, The play starts at 7 p.m. 그 연극은 오후 7시에 시작합니다. 자, 연극이 오후 7시에 시작하는 건 어떤 공식적인 시간표상에 표시가 된 일정이죠. 자, 그래서 대중교통이나 뭐 영화 상영 이런 시간표에 아주 확정이 되어 있는 미래의 일, 이런 경우에는 의미는 미래지만 동사를 현재 시제를 씁니다. 여기 보시면 starts 해서 현재 시제를 쓰고 있죠. 주로 이런 경우에 쓰는 동사들이 의미가 보면 가다, 오다, 뭐 출발하다, 도착하다, 시작하다 이런 것들이라서요. 보통 우리 왕래 발착 동사라고 해서 start, begin, end, leave, 그다음에 arrive, go, come 이런 동사들이 주로 이런 용도로 쓰입니다. 자, 또 미래의 의미지만 현재 시제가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때냐면 바로 때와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안에서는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그 대신 현재 시제를 사용을 합니다. 예문을 보면요. If it rains, we will stay home. 비가 오면 우리는 집에 있을 것이다. 비가 오는 건 미래의 일이죠. 그래서 사실 will rain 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쓰지 않고 그냥 rains라고 씁니다. if절이 조건절이죠. I'll call you after Jane arrives. 제인이 도착한 후에 너에게 전화를 할게. 이렇게 되어 있죠. 제인이 도착하는 거는 미래의 일이죠. 하지만 after가 이끌고 있는 때를 나타내는 이 부사절 안에서는요, 그냥 현재 시제를 쓴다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현재의 행동이나 상태, 말 그대로 현재 시제는 이럴 때 사용을 하죠. He is in office now. 그는 지금 사무실에 있다. 과거 시제는 과거에 일어난 행위와 상태를 나타낼 때 사용을 합니다. 따라서 과거의 특정한 때를 나타내는 부사나 부사구 또는 부사절하고 함께 쓰일 수가 있어요. He bought a new car yesterday. 그는 어제 새 차를 샀다. 그래서 여기서 yesterday, 어제라는 건 특정한 어떤 과거의 때를 나타내는 부사죠. 그래서 과거 시제와 함께 쓰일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는 과거의 특정한 때를 나타내는 부사 절이 쓰인 경우인데요. 한번 볼까요? I lived in Busan when I was a child. 그래서 when I was child가 내가 어렸을 때라는 그 부사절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과거 시제는 yesterday, when I was a child와 같은 특정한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 부사구 또는 부사절과 함께 쓰일 수 있다 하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미래 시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